안녕하십니까. 파이썬으로 배우는 알고리즘 기초. 드디어 그 마지막 시간으로 어, 외판원 문제를 분기 한정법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laughs> 외판원 문제, 어, 외판원 문제의 Traveling Salesperson Problem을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보면 그래프 G가 주어졌을 때, 그리고 출발 정점이 주어졌을 때 모든 노드를 각각 한 번씩만 방문하고 원래의 출발 정점으로 되돌아오는 가장 짧은 경로를 구하는 문제였죠. 그래서 우리가 W를 어, G의 인접 행렬 adjacency matrix라고 했을 때 이 W는 이렇게 이제 그 인접 행렬로 구할, 이제 표현할 수 있고 여기에서의 최단 경로를 이렇게 어, 십으로 갔다가 이로 갔다가 칠로 갔다가 칠로 갔다가 사로 가는 요게 이제 최단 경로입니다. 어, 그걸, 이걸 찾는 문제인데 십 더하기 이 더하기 칠 더하기 칠 더하기 십사, 십, 십사 더하기 십이 더하기 사 하면은 총, 어, 삼, 삼십이네요. 그죠? 어, 최단 경로가 삼십이 되는 요 경로를 찾아내는 문제입니다. 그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동적 계획법으로 풀어봤고 이번에는 어, 분기한정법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기한정법 Branch and Bound 기법은 음, 우리가 backtracking 기법에서 이 backtracking 기법이 주로 디에프에스로 이루어지니까 이거를 backtracking 디에프에스를 하지 말고 분기한정으로 할 때는 비에프에스를 해보자 그랬죠. Breadth First Search를 하는데 비에프에스를 그냥 단순하게 비에프에스 하지 말고 Best First Search, 즉 최적 우선 탐색으로 하면은 어, backtracking보다 훨씬 더 효율적인 구현이 나온다고 배웠습니다. 그죠? 배낭 문제, zero one 배낭 문제 풀 때 어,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분기 한정법으로 이 외판원 문제를 풀려면은 먼저 상태 공간 트리, space state tree를 구현을 해야 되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최적 우선 탐색을 수행하면 됩니다. Best first search. 이 분기 한정을 어, 잘 모르겠는 분은 어, 앞에 어, zero one 배낭 문제를 분기 한정으로 푸는 음, 그 강의가 있으니까 그거부터 먼저 보고 오시고요. 자, 이 각 노드에서 우리는 한계값, bound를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특정 노드에서 얻을 수 있는 어떤 경로 길이를 이 경로 길이의 하한을 한번 구해보고 lower bound를 구해가지고 이 하한값이 lower bound가 현재의 minimum path length, 최소 경로, 경로 길이보다 작은 경우에 우리가 유망하다, promising하다고 생각을 하고 어, 그때만 이제 계속 탐색을 어, 진행하도록 하면 됩니다.
자, 외판원 문제의 상태 공간 트리는 어떻게 구축하면 될까요? 어, 만약에 정점이 다섯 개라면 출발, 출발 정점에는 이제 아무것도 없는, 아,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고 이제 출발 정점 요 일만 가지고 있는 path를 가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그 이, 이제 총 브이원에서 브이파이브까지니까 이 V, 정점이 다섯 개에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 브이포, 브이파이브라고 했을 때 이제 브이원에서 출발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갈 수 있는 데가 이제 full, 그 complete graph라면은 <clears throat> 이, 삼, 사, 오를 갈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 일, 이를 갔다면은 그 다음에 갈 수 있는 데는 삼, 사, 오겠죠. 그리고 삼까지 갔다면은 그 다음 갈 수 있는 데가 사, 오겠죠. 그럼 여기까지 오면은 그 다음에 가야 될 거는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무조건 오를 가야 되죠. 여기까지 왔다면 무조건 사를 가야 되죠. 그리고 오가 다음에 일은 바로 이제 또 무조건 되돌아와야 되고 또 되돌아와야 됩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상태 공간 트리를 우리가 쭉 구축할 수 있는데, 어, 이거를 이제 lower bound를 구해봐야 되죠. 그죠? 그 lower bound는 각 이제 optimal tour는 정점을 정확히 한 번씩 떠나야 한다는데 우리가 추측 그, 저, 주안점을 둬야 됩니다. 자, 이 경로 길이의 lower bound는 정점을 떠나는 간선 가중치 최소값들의 합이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자, 우리가 이제 제일 처음에 출발할 때의 lower bound, 이게 뭘까 한 생각을 한번 해보면, 이 모든 이제 인접 행렬에서 모든 정점의 출발, 출발 간선, 출발 간선의 가중치의 최소값들, 예를 들어서 일에서 출발해서 이, 삼, 사, 오로 가잖아요. 그죠? 그 중에서 제일 작은 값. 이에서 출발해서 일, 삼, 사, 오로 가잖아요. 그 중에서 최소값 칠이죠. 그죠? 그 다음에 삼에서 또 이제 떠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그 중에서 최소값이 사죠. 그 다음에 사에서 떠나잖아요. 그 중에서 최소값이 이죠. 오에서 떠났을 때 그 중에서 최소값은 또 사죠. 그러면 요 경로들만 이루어진 투어가 있다면은 사 더하기 칠 더하기 이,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사에서 이게 이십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 최소값들로만, 요 가중치 최소값들로만 어, 경로를 구성하면은 그게 이십일이 된다는 거죠. 이게 lower bound, 하한입니다. 그죠? 자, 그런데 일에서 이제 이로 간다, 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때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일에서 이로 가면은 이미 이제 브이투에서 브이원으로는 다시 되돌아가면 안 돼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모든 경로를 다 방문하고 되돌아와야 된다는 이 조건을 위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브이투에서 브이원으로 바, 바로 되돌아갈 수 없, 없으니까 이에서 일로 가는 요 경로는 제외시켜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미 이제 브이원은 떠났어요. 브이원은 떠나서 브이투로, 그, 브이투까지 갔어요. 그죠? 그러니까 브이원을 떠난, 떠났으므로 이 브이원을 떠나는 비용은 이미 우리가 알고 있죠. 십사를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어, 이 브이투, 브이투 같은 경우에는 이미 방문했죠. 브이투를 이미 방문했기 때문에 이 브이투로 가는 삼에서 브이투로 가면 안 되죠. 사에서도 브이투로 가면 안 되죠. 오에서도 브이투로 가면 안 되죠. 방문했으니까 이걸 제외시켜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요것도 제외시키고 요것도 제외시키고 요것도 제외시킨 요 나머지들에서 모든 떠나는 정점들의 최소값, 요게 칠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요게 최소값이 사죠. 여기서는 최소값이 이입니다. 여기서는 최소값이 사입니다. 그럼 요거 다 더하고 요걸 떠나는 비용이 얼마였습니까? 십사였죠. 그죠? 그러면 이제 십사에서 칠 더하기 사 더하기 이, 칠 더하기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사 하면은 이제 여기에서의 로어 바운드는 하한값은 삼십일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삼십일보다 더, 어, 그 기대치가 저거 낮은 것만, 높은 것만 이제 탐, 탐색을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까지 갔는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삼까지 갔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삼에서 일로 되돌아가는 거는 또 제외시켜야 되죠. 삼에서 일로 가는 거는 또 제외시키고, 그 다음에 어, 이미 이제 방문한 노드들 일과 이는 이미 방문했기 때문에 이거의 합 십사 더하기 십칠, 칠 하니까 이제 이십일, 이 값은 또 이제 그 이미 구해진 값이죠. 그죠? 방문을 했으니까 이에서 삼으로 path length를 계산하면 되죠. 그죠? 그리고 이제 남는 것들, 요거 최소값은 칠, 요거의 최소값은 이, 요거의 최소값은 사. 그러면 이제 아 그리고 요것도 이제 삼에서 이로 가면 안 되죠. 삼에서 삼으로 가도 안 되고, 사에서 이로 가도 안 되고, 사에서 삼으로 가도 안 됩니다. 그죠? 이미 방문했기 때문에 이, 이와 삼은. 그래서 이제 요거 이와 삼은 방문한 노드의 것도 이제 다 제거, 제거하고 요 이십일과 최소값 칠 더하기 이 더하기 사 하면은 이제 현재 로어 바운드는 삼십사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게 분기 한정 가지치기, 어, branch bou, branch and bound pruning, 최고 우선 탐색, best first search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잘 보면은 우리가 이제 한계값 bound는 leaf node가 아닌 노드에서만 계산하면 되죠. 즉 내부 노드에서만 계산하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path length는 leaf node에서만 계산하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쭉 이제 우리가 이렇게 분기를 쭉 해가지고 왔을 때 마지막에 leaf node 오면은 이제 path가 구성이 됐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path length를 이 path의 length를 계산할 필요가 있죠. 이 중간에는 아마 아직 path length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각각의 여기서는 이제 bound 값만 계산하면 되죠. 여기서는 path length가 의미가 없으니까 이제 bound 값만 계산하고, 이거는 이제 bound 값 계산 안 해도 되죠. 그죠? 이미 끝까지 왔으니까. 자, 요렇게 생각을 해보면 먼저 이제 처음에 일 번일 때 우리 아까 계산을 해보니까 bound가 이십일이었죠. 그죠? 음. 그리고 min, min length를 이제 path, 미, 최소 path, 그 path length를 무한대로 두고 이제 일 번 노드를 방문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일 번 노드에서 bound가 이십일일 때 어, 이제 queue에다가 이와 삼과 사와 오를 집어넣죠. 집어넣으면서 bound를 계산해 보니까 이는 삼십일이고 어, 저거 삼은 이십이고 사는 삼십이고 오, 오는 사십이가 계산이 됩니다. 그걸 한번 쭉 계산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현재 queue에 얘는 queue에서 pop이 됐을 거고 queue에 넣었다가 뺐을 거고 나머지 네 개들 queue에 넣어놨는데 이 중에서 제일 bound 값이 작은 거, 이게 최적이죠. 그죠? 베스트죠. 그죠? 그러면 이제 얘가 어, priority queue에 우선순위 queue에 집어넣었다가 빼면 얘가 제일 먼저 빠져나옵니다. 그죠? 그럼 이 상태에서 얘 여기서 이제 확장을 하겠죠. 그죠? 이와 삼과 아 이와 사와 오가 확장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queue에 요 놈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을 것인데 그 중에서 제일 작은 거, bound가 제일 작은 거는 이십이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얘가 어, queue에서 빠져나올 것이고 얘를 push하면은 이제 사와 오로 확장되겠죠. 자, 이렇게 path length가 엔 마이너스 이가 되면 오, 오, 오니까 n이 오니까 이제 이제 엔 마이너스 일이 일이, 일이 되면 그러니까 전체가 네가 그 네 개가 되면 이제 path가 정해진 거죠. 그러면 이제 이 path length를 계산해 봐야 돼요. 일, 일에서 삼으로 갔다가 삼에서 이로 갔다가 이에서 사로 갔다가 사에서 오로 갔다가 오에서 일로 가는 이 path length를 계산해 보니까 얘가 삼십칠이죠. 현재 처음 만났으니까 min length를 우리가 처음에 이제 무한대로 돼 있었으니까 이게 삼십칠로 업데이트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여기 방문해서 length를 계산하니까 얘도 삼십일이네요. 그죠? 아, 아닌가? 아, 이게 삼십칠이었고, 그죠? 얘를 가보니까 이제 현재 얘가 삼십일이니까 얘를 삼십일로 업데이트 했죠. 그죠? 그러면 이제 현재 요 경로가 베스트 경로가 됩니다. Optimal tour, optimal tour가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얘하고 얘, 얘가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그 계산을 해보면, 아, 여기까지 했나? 예, 그 이런 식으로 이제 책에 최종 그림이 나옵니다. 그죠? 그 최종 상태의 공간 트리가 이제 요렇게 되고, 얘가 요, 요, 요 놈들은 여기서 이제 여기, 여기까지 갔다가 이제 끝나고, 끝나고, 끝나고. 음. 그랬을 때 요 전체 최종 상태 공간 트리를 쭉 보면은 이제 뭐가 되냐면은 요 놈이 length가 삼십이죠. 그죠? 그러면 이제 얘, 얘를 최종이니까 삼십으로 업데이트 해주고, 요, 요거, 요 path length, 요 path 일, 사, 오, 이, 삼, 일 요거를 우리가 어, 최종 최적 optimal tour로 어, 할당하면, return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구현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제 쉽진 않지만 어, 그래도 차근차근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태 공간 트리, state space tree의 노드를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어, 레벨과 path와 bound를 저장하고 있습니다. 특정 노드는 현재 path가 예를 들어서 뭐 일, 이면 일, 이 이렇게 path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레벨 일, 이니까 처음에 일에서 출발했으니까 레벨이 여기서는 어, 일이 되죠. 그죠? 얘는 레벨이 이가 아 영이고, 아 맞나? 어, 레벨이 영이고 레벨이 일이고, 그 다음에 이제 bound는 아까 우리 그 저거 우리가 그 예제에서 봤던 그 bound, lower bound 계산하는 공식을 도입해서 이제 적용을 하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 contains method는 어떤 x가 주어졌을 때 요 path path에 지금 예를 들어서 일, 이, 뭐 사, 사 이렇게 돼 있으면 요 path에 요 x가 x equal 일이면 true를 return, true를 return하고 x가 이면 true를 return하고 x가 만약에 삼이면 여기 없으니까 false를 return하는 그런 함수입니다. 즉 현재까지의 path에 어, 요 노드가 있는지 없는지 어, 확인하는 그런 유틸리티 어, method고요. 자, 이제 travel to 좀 깁니다. 코드가 길지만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travel to 그 TSP 어, 분기 한정법으로 푸는 TSP 구현은 이제 min length하고 아까 전역 변수로 min length, 우리가 저거 path length의 최소값을 어, 처음에는 무한대로 초기화했죠, 그죠? 그 다음에 opt, optimal tour, 현재 최, 최 어, 최적의 path를 optimal tour에 저장하는데 요거는 이제 글로벌로 선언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n은 len 더블유 마이너스 일 해주면 될 것이고, priority queue를 초기화해 줍니다. 이 priority queue의 사용법은, 파이썬에서의 priority queue 사용법은 지난번에 그 저 zero one knapsack problem 할 때 어, 설명을 했으니까 어, 여기서는 추가적으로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SST node 제로 여기 보면은 이제 파라미터로 생성자의 파라미터로 지금 레벨만 받죠, 그죠? 자, 레벨을 받아서 어, path는 처음에 일 초기화합니다. 지금 브이원이 출발 노드니까 path에 일만 들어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bound를 계산해 봅니다. 이 bound 함수의 구현은 뒤에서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그러면 이제 bound 값과 path가 정해졌으니까 이제 min length는 무한대로 정하고 이 root 노드를 priority queue에 v.bound를 가지고 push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priority queue가 empty가 아닐 때까지, priority가 빌 때까지 피큐에서 노드를 하나 갖고 오죠. 그죠? 그러면 이제 그걸 V라고 했을 때 이 v.bound가 현재 min length보다 작으면 뭔가를 해야 되지만 현재 min length보다 크면 얘가 최적이 아니죠. 그죠? 그러면 이제 아예 고려할 필요가 없죠. 자, 그래서 현재 min length보다 작다면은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이제 요, 요, 요게 요 if문이 pruning을 해주는 조건이죠. 그죠? 더 이상 priority queue에 아예 집어넣지 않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i가 이에서 n까지 만약에 i가 이 v path가 i를 포함하고 있다면 continue를 해버리니까 포함이 안 돼 있는 경우에만 고려를 하겠다는 거죠. 그 모든 노드에 대해서 이제 어, 자식 노드들을 priority queue에 push해 줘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u는 지금 이제 한 단계 어, 확장이 된 거니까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한 단계 확장이 된 거니까 v 레벨에서, 이게 v 레벨이죠. v 레벨에서 플러스 일을 해주면 한 단계 확장이 된 거죠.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v u path에다가 v path의 내용을 이제 복사해서 넣습니다. 그죠? 요거를 붙여줘야 어, shallow copy 때문에 생기는 문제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deep copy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append i를 해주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일에서 일에서 어, 일, 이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추가가 된 겁니다. 그죠? 그 추가했는 u 레벨이 엔 마이너스 이면 즉 쭉 쭉 쭉 와가지고 요 레벨이 영부터 시작했으니까 이게 엔 마이너스 이라는 거는 즉 엔 마이너스 한 개까지 왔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n, n번째 방문하고 다시 일로 v, 브이엔을 방문하고 브이일로 되돌아와야 되니까 끝난 거죠. leaf node, leaf node가 된 거죠. 요 놈이.
그럼 leaf, no, leaf node에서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 for k에서 not u.contains k면 append 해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예를 들어서 이게 일, 이, 어, 사면 이렇게 for loop를 돌면서 append를 하면 삼이 지금 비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 일, 이, 사, 삼이 되겠죠. 그러니까 마지막 노드를 방문하고 그 다음에 뭐 합니까? 일을 방문해야 되니까 append 일을 했죠. 그죠? 그러면 일, 이, 사, 삼, 일 뭐 이런 식으로 네 개의 노드일 때 그렇게 방문이 됩니다. 그죠? 저 이렇게 이제 완, 그 마지막에 남은 노드 두 개의 두 개까지 추가해 가지고 path가 완성이 되면 그 path의 length, 이 path의 length가 min length보다 작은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 만약 현재 갖고 있는 내가 min length보다 이 path length가 더 작으면 어, 이 min length를 어, 현재 이 path의 length로 업데이트를 해주고 현재 이때의 투어를 optimal tour로 해서 u.path에다가 u.path를 또 카피해 가지고 opt tour를 어, 이렇게 유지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 이제 leaf node에서 최적 어, 투어를 찾는 이제 조건이 되겠죠, 그죠? 만약에 leaf node가 아니면, 이게 non leaf node면, leaf node가 아닌 non leaf node면 뭐 하면 됩니까? 이제 bound 계산해야 되겠죠, 그죠? Leaf node가 아니까 bound를 계산해서 이 bound가 만약에 min length보다 작으면, 크면 고, 그 고려할 필요 없으니까 queue에 아예 안 집어넣고 작으면 어, priority queue에다가 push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bound 함수, 요거는 이제 책에도 없어가지고 구현하기가 좀 어려울 텐데, 어, 제가 이제 구현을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아까 우리가 이제 그림으로 복, 봤죠, 그죠? 복잡하게 뭐 기존에 방문한 거, 그 다음에 어, 이제 처음 이미 떠난 거, 그 다음에 방문한 거, 그 다음에 그거 저거 일로 되돌아가지 않는 거, 이런 걸 제외한 나머지에서 최소값들의 합을 구하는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어, n은 그 이렇게 구하고 요 저 total을 length로 현재 path의 length로 구하는 게 아까 요렇게 돼 있으면 요 이미 그 우리가 떠나온 노드들 있죠, 그죠? 요거의 합은 length가 되겠죠, 그죠? Length of vpath입니다, 그죠? 요놈 더하기 total이 요걸로 초기화돼서 요놈 더하기 이제 요거는 뭐냐면은 i가 일에서 n까지 이제 최소값을 다 더해주면 되죠, 그죠? 그러면은 최소값은 어떻게 구합니까?
Min이 더블유아이제이보다 크면 그때 min을 더블유아이제이로 업데이트해서 total에다가 더해주면 되죠. 그죠? 이렇게 어, 생각을 한 다음에 제외해야 될 조건들만 제거하면 되는 거예요. 먼저 i하고 j가 같으면, 즉 우리가 어, 이 self loop죠. 그죠? 요, 요 놈들을 다 제거해 주는 거예요. i하고 j 같으면 다 제거해 주고, 그 다음에 has incoming이 면 continue를 제거하는 거예요. Incoming을 가지고 있느냐, v path에서, 즉 이제 어떤 들어오는 path, v path에 들어오는 incoming에 edge가 있으면은 얘는 우리가 제거해 주라 그랬죠. 그죠? 요, 요 상태가 되는 거죠. 그죠? 음. 그 다음에 어 얘가 요, 여기에서 만약에 outgoing이 있으면, 이미 떠난 노드들이면, 떠난 노드들이면 요것도 제거해 주라 그랬죠. 그래서 has outgoing i v path도 이제 continue를 해버립니다. 그죠? 그래서 마지막 조건은 뭐였습니까? j가 일이고, 즉 내가 <clears throat> 일로 되돌아가, 중간에 일로 되돌아가 가버리면 더 이상 가, <clears throat> 가면 안 되니까 j가 일인 상태에서 vpath의 마지막 노드에서 일로 가는 게 있으면 이제 이것도 제거하라는 거죠. Continue 해버리는 거. 그거를 제외한 값들의 각 행의 최소값을 우리가 total로 더해주면 됩니다. 자, 요거는 교재에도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요 코드를 보고 어, 잘 아까 우리가 했던 그 그림을 통해서 어, 해석을 잘 해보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러면 length, path length는 어떻게 구하느냐? Path length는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오 이렇게 돼 있으면 브이원에서 출발해서 어 일로 가는 거 영이죠. 그 다음에 일에서 이로 가는 거, 이에서 삼으로 가는 거, 삼에서 오로 가는 거를 다 더하면 path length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total은 영, previous가 일로 해서 i가 영이 아니면 이 previous를 path의 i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previous 어, 여기에서 <clears throat> i에서 i 플러스 일까지 이렇게 어, path length를 V, W previous path i 해가지고 total에 더해서 이 previous를 다시 path i로 바꿔서 계속 그 돌면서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요 path length, path path의 length를 다 더해주면 요 path length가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outgoing이 있는가 이거를 체크할 때는 영에서부터 len path 마이너스 일까지 이 path i가 v가 되면 outgoing이 있는 거죠. Path에.
그리고 incoming이 있는가, 이거는 이 path의 일부터 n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뭐 이, 얘가 <clears throat> 뭐 <clears throat> V I V I 플러스 일 뭐 이래 돼 있다면 outgoing이 있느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체크하면 되고, 인, 그거 outgoing이 있느냐는 영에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하면 되고, incoming이 있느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체크해 보면 돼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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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니까. 그래서 요 has outgoing, has incoming length도 이제 책에는 없는데, 어, 요거를 참조해서 어, 구현을 해보면 이제 최종 결과는 W를 가지고 아까 min length하고 opt to는 우리가 글로벌로 선언을 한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글로벌로 선언해 놓고 travel to를 호출하면 min length는 어, 삼십이 업데이트 되겠죠, 그죠? 그리고 optimal tour는 우리가 어, 그림에서 봤던 최종 그리, 최종 노드 그림에서 봤던 요 놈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opt tour가 일, 사, 오, 이, 삼, 일이 나와야 될 겁니다, 그죠? 자, 이거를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priority queue는 이제 queue 모듈에 있으니까 from queue import priority queue 해서 class S S T 노드는 이제 생성자를 이렇게 선언해 주고, 그 다음에 contains 함수를 이렇게 고, 고, 이제 S S T 노드의 method로 구현해 주고, has outgoing과 has incoming 구현한 다음에 length 구현했고, 그리고 이제 bound 함수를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 bound 함수는 조금 어, 생각하기가 조금 복잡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에서 설명한 그 내용하고 요 코드 내용하고 잘 매칭시키면서 어, 차근차근히 봐야지 이해가 될 거고, travel to는 교재도 있으니까 요 교재의 pseudo code하고 실제 구현하고를 비교하면서 이렇게 쭉 한번 보신 다음에 요거를 이제 실행을 해 보시면 <clears throat> min length가 삼십, 그리고 opt to가 일, 사, 오, 이, 삼, 일, 우리가 이제 어, 그림에서 나오는 최적 노드의 값이 정상적으로 제대로 나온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그 TSP 문제를 어, 동적 계획법으로도 풀어보고, 그리고 오늘 branch and bound 기법으로도 풀어봤습니다. 물론 이제 이 TSP 문제는 엔피 hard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수없이 많은 다른 솔루션들이 있습니다. 어, 근데 우리가 알고리즘 공부하면서 디피하고 음, branch and bound를 이용한 요 알고리즘 구현까지 여러분들이 할 수 있으면 어, 상당히 어, 알고리즘 공부의 어떤 그 핵심까지는 다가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파이썬으로 배우는 알고리즘 기초, 어, 주로 그 pseudo code를 제외하고 모든 알고리즘을 제가 실제로 소스 코드 기반으로 어, 실제 구현한 거를 가지고 구현 중심으로 이제 뭐 알고리즘 증명이나 어, 이런 수학적인 엄밀성은 제외하고 소스 코드 기반으로 어, 구현하는 것을 중점적으로 지금까지 강의를 이끌어 왔습니다. 어, 많이 들어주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제가 어, 저 니어폴리탄 교재 정도 수준이 되는 알고리즘 음, 강의가 사실 무료 강의가 어, 거의 없길래 어, 끝까지 한번 강의를 운영을 해봤고요. 어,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더 힘을 내서 음, 더 좋은 강의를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강의한 모든 강의 자료와 소스 코드는 구글 드라이브에 어, 이렇게 공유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어, 그 소스 코드하고 강의 자료가 필요하시면 구글 드라이브에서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어, 지금까지 끝까지 들어주신 분에게는 정말 어, 큰 감사를 드리고 이것으로서 파이썬으로 배우는 알고리즘 기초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